SNS 핫 이슈! 바로 그 제품! 원통형 칸막이를 넣으면 두 종류의 밥을 따로따로, 칸막이를 세 칸으로 하면 곤드레 비빔밥, 영양밥, 콩나물 비빔밥까지. 와우! 건강해지겠는데요? 찰밥, 팥밥, 귀리밥, 수수밥까지. 하나, 둘, 셋, 넷! 최대 네 종류의 밥을 한 번에! 그야말로 소단에 칸막이만 넣어주면 끝, 끝, 끝! 3인용, 6인용, 10인용까지 밥솥 브랜드와 상관없이 지름 10cm부터 23cm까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웰빙 건강식도 따로따로, 다이어트 영양식도 따로따로, 우리 아이 이유식도 따로따로, 친정 엄마를 위한 당뇨식까지 따로따로. 오케이! 수육과 고구마, 옥수수까지 따로따로.